G7 정상들이 모여 있고요. 트럼프가 없는 지금 현재 여섯 명이 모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가 급하게 가고 나서 다음날 여섯 명이 모여서 뭔가 심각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표정들 다 좋지가 않아요. 자, 우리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초청을 받았기 때문에 G7 이 자리에 원탁에는 오지 못하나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도착한 마크롱이 인터뷰를 하고 있는 장면.
En parallèle, nous avons tous acté la nécessité de continuer de soutenir l'Ukraine et de poursuivre l'effort pour juste.
자, 이곳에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걸어오고 있는 것이죠.
L'Honorable Anthony Albanese, Premier ministre de l'Australie.
자, 이제 세계 각국 정상들 한자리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자, 사진 한 방 찍을까요? 어때요? 저 잘 어울리나요? <laughs> 아, 제스처도 좋고요.
India. L'Honorable Narendra Modi, Premier ministre de l'Inde.
다음은 인도 모디 총리. 자, 간단하게 담소를 나누고 갑니다.
His Excellency Lee Jae-myung, President of the Republic of Korea.
우리의 대한민국 이재명 대통령 등장.
Son Excellence Monsieur Lee Jae-myung, Président de la République de Corée.
웃으면서 들어오고 있고요. 이 장면, <laughs> 와, 근사하지 않습니까? 뒤에 배경 보세요, 배경. 이재명 대통령 나오니까 배경을 그냥 뭐 다 보이게 전체 샷으로 배경 보세요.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이 자세, 제스처. 와, 반갑습니다. <laughs> 자, 아무도 이렇게 이런 제스처를 하지 않았습니다. 아, 보세요. <laughs> 두 팔을 올렸습니다. 자, 이야기를 하고요. 방금 보셨나요? 왼손을 이재명 대통령 팔을 살짝 만지는. 반갑습니다. 이건 것 같아요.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뭐 정말 위대한, 어, 대통령이십니다. 이런 말 하지 않았을까? 이재명 대통령만 유독 배경을, 전체 배경을 오래 비춰줬습니다.
Her Excellency Claudia Sheinbaum Pardo, President of the United Mexican States.
그만큼 관심이 많다.
Son Excellence Madame Claudia Sheinbaum, Sud-Africaine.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남아공 대통령 어제 이후로 친근감이 상당히 올라갔습니다. <laughs> 이렇게 잘 웃는 사람이 왜 윤석열을 만났을 때는 웃지 않았죠? <laughs> 쩍벌 때문인가? 어, 이재명 대통령 남아공 대통령하고 이야기하면서 등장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자리 배치를 참 신기한 게 캐나다 총리가 자리 배치를 해주고 있었습니다. 보세요. 자, 일로 가세요. 그리고 어, 일로 가세요. 리, 리 여기, 여기, 어, 여기 봤죠, 금방. 캐나다 총리가 이재명 대통령 한 가운데 서라고. 와, 대박 아닙니까? G7 국가와 초청받은 국가 어, 정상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아, 이재명 대표 인기 좋아요. 곳곳에서 말을 걸고요. 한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 있습니다. 한 가운데. 야, 아, 크다. 어? 이렇게 또 대통령이 실패. 와, 달래서 약속. 야, 인기 좋아요. 인기 좋아. 떡열이와 틀립니다. 떡열이와 틀려요. 국격이 살아납니다. 정말 보고만 있어도. 야, 어깨동무하고 내려오는 거. <laughs> 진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요. 이 정보가 한국의 위대한 이재명 대통령. 자, 이렇게 알고 있다는 것이죠. 야, 자, 이제 회의실로 갈 것 같습니다. 자, 뭐 윤석열 거 찾아보면 끝도 없지만 이거 한 방이면 끝나죠, 게임. 노룩 악수. 악수한 사람하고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손은 윤석열과 악수하고 눈은 다른 사람하고 이야기해요. 윤석열 표정 봐요, 윤석열. 윤석열 아이씨 나옵니다, 이제. 아유, 윤석열 아이씨 나오죠. 이건 국제망신이죠, 국제망신. 아니죠, 이거 진짜 국민들 국격이 무너지는 소리입니다, 이건.
얼마 전 정의의 검사 임은정 검사가 국정기획위원회 전문위원으로 발탁되어 검찰개혁의 큰 틀을 가다듬을 걸로 보입니다. 평소 임은정의 남다른 그 흔들림 없는 대쪽 같은 성품을 알아서일까요? 벌써부터 검찰 내부에서 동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검사가 다 그렇진 않겠죠. 수원지검의 장진영 부장검사가 검찰 내부망 게시판 이프로스에 임 부장검사님은 검찰 개편안을 어떻게 할 예정입니까? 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앞으로 검찰이 어떻게 변해갈지 걱정이 된다는 거죠. 장검사 하는 얘기가 이렇습니다.
수사권 조정 이후 경찰의 일 차 수사 종결 후 검찰의 보완수사 요구, 재수사 요청 등으로 인해 사건이 검경을 오가며 수사 기간은 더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대체로 피의자들은 만족하고 피해자들은 불만스러워한다고 한다. 라며 검찰의 수사권을 옹호하는 그런 발언을 합니다. 자기들 아니면 수사가 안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정권의 하명수사나 제식구 감싸기 등 임 부장검사가 지금까지 외쳐온 검찰의 지은 업보가 많아서 직접 수사 권한이 없어지더라도 이와 무관한 민생범죄 수사에 있어 범죄 피해를 입은 국민들에게 손해가 가거나 더 큰 불편이 가는 개혁은 신중을 기해야 할 것이다 라며 검찰의 수사권 배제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냈는데, 말 가운데 재밌는 부분이 있죠. 검찰의 업보가 많아 직접 수사 권한이 없어지더라도 라고 말하며 그간 검찰의 정권 친위적인 그런 행태, 그런 과오를 시인했죠. 그러면서도 민생을 생각해서 어느 정도의 수사권은 남겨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죠. 이 장진영 검사에 대해 알아보니까 완전 친윤 검찰입니다. 공직자가 정치적 중립을 지키지 못하고 꽤나 친윤의 정치적인 목소리를 낸 사람이죠. 과거 그의 발언을 다뤘던 기사들을 보니까 이렇습니다. 현직 검사, 공개적 윤석열 응원, 고초 겪으면서도 어려운 길 가시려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건 좀 간질간질하죠. 밑에 기사를 더 보니까 임은정 국민적 영웅 행세에 속았다는 생각이 든다. 영 점 일 퍼센트 정치 사건으로 검찰 악마화했다. 젊은 검사 떠난다. 추 장관님 단독 사퇴하세요. 부정선거는 믿음의 대상이 아닌 검증의 대상. 이분도 부정선거론자인가요? 딱 봐도 친윤의 검사입니다. 공무원이 나란 일 열심히 하면 그 직책이 뭐가 중요합니까? 그리고 자신이 직무에 성실했다고 하면 도대체 무슨 걱정이 들겠어요? 방금 자신이 인정했듯이 지금의 시대과제인 검찰개혁은 검찰이 스스로 쌓은 업보입니다. 아무튼 이분의 이러한 반응이 이 사람 혼자만의 반응은 아닐 거라 생각이 되죠. 앞으로 검찰 내에서 이러한 류의 동요가 더욱 자주 강하게 드러날 것 같은데, 그럴수록 역시 검찰의 개혁은 필요하고 가까이 왔다라는 느낌이 옵니다. 매우 희망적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검찰이 이렇게 쌓아놓은 그 업보, 과오가 많으니 이제 그쪽 근처만 가도 국민이 걱정을 하죠. 지금 내란 특검으로 지정된 조은석 특검이 고검의 사무실을 잡으려고 합니다. 오이밭에선 가끔도 매지 말라고 했는데 오해받을 짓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조은석 특검은 특수통이죠. 과거 윤석열 한동훈과 한솥밥을 먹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검에 사무실을 둔다는 건 구설수에 오르는 거를 자초하는 일이죠. 과천 정부 종합청사에도 빈 사무실이 많이 있습니다. 제일 걱정이 되는 보안 문제도 과천에 가면 고검보다는 훨씬 더 안전해 보이죠. 사람이 그렇지 않습니까? 칼을 잡았는데 과거에 호용호재 하던 자들이 근처에 맴돌면 그 칼이 무뎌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고검에다가 사무실을 잡을 만한 그런 이유도 보이지 않죠. 내란 특검이면 차라리 용산 아크로비스타 근처에 사무실을 잡으면 매일 아침 출근할 때 윤석열 아파트 창문을 보며 수사 결의라도 다져보겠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겠지만 길 건너 대검과 중앙지검이 있으면 오해만 사죠. 좋을 게 하나도 없다. 그리고 중요한 그 보안도 매우 불안해 보인다. 이 기사가 중앙일보 기사인데 과거 조특검의 법사위 발언을 다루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님과 박세영 고검장이 상당히 훌륭하신 분들이다. 이 발언은 계엄 직후인 십이월 육일 법사위에서 나온 발언이죠. 그런데 심우정은 그닥 훌륭해 보이지가 않죠? 지금 고의적으로 추가 기소를 하지 않아서 이 내란 세력들을 모조리 풀어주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비화폰도 지급이 되었어요. 인천세관 마약 사건에도 연루되어 있는 인물이죠. 이 사람은 완전 윤석열 친위대 역할을 했다고 봐야 할 인물인데 훌륭하다고 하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혹여나 고검이 집에서 가까워가지고 사무실로 정한 건 아닐 건데 이번 특검에 거는 국민의 기대가 큽니다. 엄한 생각 마시고 더 좋은 것을 알아보시길 주문해봅니다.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이 재판장에서 한 발언을 보면 이번 특검이 얼마나 국민에게 간절한지 아실 겁니다. 이번 칠 차 내란 공판에서 윤석열의 변명은 계속되었죠. 내란 부두목 김용현의 보좌관인 김철진 준장이 증인신문대에서 윤석열이 국회 계엄 해제 의결 후 국방부 전투통제실을 찾아와 김용현에게 이렇게 말했답니다. 거봐, 부족하다니까. 국회에 천명을 보냈어야지 라며 질책했다고 옆에서 들은 대로 그대로 증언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일관돼온 윤석열의 모든 거짓 진술을 정면으로 반박한 증언이죠. 이에 육 차 공판까지 침묵으로 일관해오던 윤석열이 특검이 확정되고 나니 뭔가 다급함을 느껴서일까요? 지귀연 판사에게 앞으로 증인신문 이후에 자신이 직접 한마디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봐야 거짓 변명일 텐데 윤석열이 하는 말이 계엄을 해제하려고 보면 저 국회 절차가 미흡하니 그 뜻을 존중해서 해제를 발표할지 말지를 법적으로 검토하느라 해제 발표까지 시간이 걸렸다. 그리고 해제 직후 김용현을 만난 거에 대해서는 일단 군을 빨리 국회 경내에서 내보내야 하는데 제가 그 말을 안 하고 나온 것 같아서 장관하고 계엄사령관을 다시 불러가지고 일단 국회 경내에선 무조건 밖으로 빼라. 그렇게 지시하기 위해서 갔다 라고 또 거짓말을 했습니다. 온통 거짓말이죠. 모든 증인들의 증언은 일관되게 윤석열을 가리키는데 윤석열은 발뺌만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며 극우들을 자극하는 이런 행동을 서슴지 않고 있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언제까지 봐야 합니까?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특검이 결과를 내야 이런 걸 조금 덜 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그리고 이 특검은 진짜 잔인할 정도로 치밀하고 은밀하며 신속하게 움직여야 된다. 그런데 지금 조은석이 쥐새끼 굴에다가 사무실을 놓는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참 그 시작부터 삐걱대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뭐 이런 말씀 드리며, 지금 특검이 왜 중요한지 좋은 기사 하나가 있습니다. 문형배 극좌라서 안 돼. 헌법 강연 막아선 울산시의회 논란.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 탄핵을 혼자 한 것도 아니죠. 여덟 명의 헌법재판관이 다 같이 함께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문형배 헌법재판관이 어딜 봐서 극좌죠? 극우 눈에는 극우로만 보이는 겁니다. 문제는 이게 일개 개인의 의견도 아니고 그렇다고 극우의 민간단체 의견도 아닙니다. 공공기관인 시의회, 울산시의회에서 이런 극우적 행동을 했다는 거죠. 울산에서. 울산시의회 교육위 의원이 죄다 국힘 소속이라고 하죠. 지방시의회의 입장은 국힘의 입장이라고 봐도 무방하다. 다시 말해 이 국힘은 아직도 탄핵을 인정하지 못하고 지극히 공정한 만장일치의 판결을 놓고 극좌의 농간쯤으로 취급하고 있다. 뭐 이렇게 읽히는 그런 기사인데, 헌재 판결을 놓고 이러한 행동을 한다는 건 이건 국헌문란 행위입니다. 더군다나 논란의 여지도 없이 전 국민이 목격한 이 내란 사건을 부정하는 행동이죠. 이 또한 내란이다. 이런 세력들이 수긍하지 못하고 극우의 싹을 틔우게 된 이 현실은 검찰의 수사와 법원의 판결이 너무도 더디고 엉망진창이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 내란 대역죄인들을 다 풀어주고 버젓이 돌아다니게 하니까 국힘 측의 죄의식이 바닥에 무너졌다. 땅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죠.
삐리삐리삐리 바람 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을 들이네.